만세! 만세!
네, 아까 인사드렸던 우파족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파이팅!
네, 저도 짧고 굵게 가겠습니다. 자, 전당대회 하고 있는 국민의힘 너네 잘 들어라. 너네 중앙당사 건물부터 해서 모든 부동산 가치 2천억 정도 추정이 된다. 그거 욕심내고 당대표 하려다 나라 망하게 하려고 작정한 너네들 당장 사퇴해라. 너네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우리가 이승만 대통령의 정신으로, 박정희 대통령의 경제 발전의 정신으로 우리는 끝까지 투쟁한다. 투쟁한다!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 구하고 우리가 이재명을 끌어내릴 것이다. 파이팅! 이재명, 너희는 우리가 끌어내자. 이상입니다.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시는 우리 여기 계신 여러분들, 보수의 가치는 안녕한가요 지금? 국민의힘은 안녕한가요? 전당대회 후보들은 지금 각 지역, 당협, 시도당을 방문할 것이 아니라 여기 계신 아스팔트에서 현장에서 고생하시는 여러분들께 사죄를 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당을 지키지 못해서 미안하다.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지 못해서 죄송하다. 사죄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일하고 일하고 또 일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은 공산주의, 사회주의, 좌파 세력들로부터 우리는 싸우고 싸우고 또 싸워야 됩니다. 그리고 이기고 이기고 또 이겨야 됩니다. 화이팅! 보수 화이팅! 화이팅!
자, 이쪽으로. 네. 세 명의 청년 연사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네, 너무너무 정말 뜨겁고 잘하셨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좀 모자라가지고 이렇게 했지만은, 네, 정말 다, 정말 훌륭한 연설을 하시는 분들이시거든요. 다음에 또 보고 싶으시죠, 여러분? 네.
자, 여러분.
또 와주세요.
내일 서울역입니다. 내일은 진짜 어마어마한 집회가 될 겁니다. 내일 꼭 나와 주십시오. 내일 서울역 5시죠? 네, 5시. 우리 장재현 박사님 클로징 멘트 듣고 애국가 4절까지 한 다음에 끝나겠습니다. 클로징 멘트 안 하셔요? 네, 클로징 멘트 내일 하신답니다. 네? 아, 이상도 기자 오셨어요? 나오세요, 여러분, 나오세요. 이상도 기자님 항상 클로징이야.
아, 이상로 기자님 맨날 이렇게 벙거지 쓰고 계셔갖고 누군지 몰라. 오늘 한번 벗겨볼까요? <laughs> 보자. 자, 이성로 기자님 나오셨습니다. 짧게 연설 듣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아까 행진을 같이 했고요. 행진 기자적인 관점에서 이 행진을 보고 느낀 걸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사람도 우리에게 적대적인 감정을 갖고 있던 사람이 없었다. 한 사람도. 다른 사람, 저는 못 봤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나갈 때 박수를 쳐주는 사람이 여러 명 있었고 엄지척해주는 사람이 여러 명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 걸 보면 우리의 움직임이 이제 점점 퍼져나가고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제가 오늘 이 무대 세 번째 올라오는데요. 세 번째 오늘 말씀드리고 시간이 없다 보니까 짤막하게 갑니다. 제목을 말씀드리면 호지민과 이승만입니다. 길지 않습니다. 호지민과 이승만. 호지민은 베트남의 민족 영웅입니다. 그리고 이승만은 우리나라의 민족 영웅입니다. 기본적인 차이가 무엇인가 하면 호지민은 오판을 했습니다. 어떤 오판을 했는가 하면 중국이 자기네 편이라고 오판을 했습니다. 즉 공산당이 자기네 민족, 베트남 민족을 지켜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승만은 달랐습니다. 절대 공산당을 믿을 수 없다고 생각한 사람이 이승만입니다. 자, 여기 좀 좋은 거는 이제 중국 대사관이 있습니다. 중국은 외교의 원칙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원칙이 있는가 하면 큰 나라하고는 이의제의를 한다. 그러니까 이 대표적인 경우가 소련과 중국이 무르만스크 그 국경에서 대치했을 때 미국을 끌어들였습니다. 그리고 인도와 대치했을 때 파키스탄을 끌어들였습니다. 그게 커다란 나라와 싸울 때는 이의제의한다. 그러니까 두 번째, 작지만 똑똑한 나라를 상대할 때는 분할해서 통치한다. 그것이 한국과 베트남입니다. 호지민이가 거기서 속았던 겁니다. 호지민은 중국의 뒤를 업고 이제 프랑스, 미국 이런 데를 몰아내고 통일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중국이 야 이제 분할하자라고 그랬다는 겁니다. 베트남을 분할하자. 그래서 아차 싶었던 겁니다. 여러분, 중국하고 베트남하고 전쟁한 거 아시죠? 몇만이 얼마나 죽었을까요? 중국군이 5만 명이 죽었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5만 명 정도 죽은 거 끄떡 안 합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그 민족의 지도자가 얼마나 앞날을 내다보느냐가 국가의 운명을 결정한다는 겁니다. 자, 호지민은 민족주의를 앞세우고 중국을 뒤엎고 싸웠습니다. 지금 중국은 친미 국가입니다. 베트남은 친미 국가예요.
중국보다 훨씬 미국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삼성전자 같은 데가 지금 베트남 경제를 먹여 살리고 있습니다. 그럼 뭐예요? 호치민이가 잘못 판단한 거죠. 그 당시에 전쟁을 벌여서 600만 명이나 되는 자기 민족을 죽인 거는 잘못 판단한 겁니다. 그래서 호치민과 이승만은 같은 민족주의자다. 기본적인 차이는 호치민은 공산당을 믿었지만 이승만은 공산당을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날 이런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이죠. 반성해야 한다면 중국을 믿지 말라는 겁니다. 중국은 커다란 나라와 싸울 때는 이제이하고 작은 나라지만 똑똑한 나라는 어떻게 한다? 분할해서 통치한다. 그리고 힘이 없는 나라는 깔아뭉개버린다. 대표적인 게 몽고입니다. 절대 중국을 믿으면 안 됩니다. 자, 구하겠습니다. CCP out 하겠습니다. CCP out!
CCP out!
CCP out!
CCP out!
CCP out!
CCP out!
감사합니다.
야, 짧지만 에센스입니다. 저도 이거 쇼츠로 만들어서 뿌리겠습니다. 이거 국민들이 알아야 돼요. 자, 여러분 마지막 연설해주신 이상로 기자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여러분 전부 일어서 주십시오. 그리고 내일 5시에 서울역에 오실 거죠? 내일 서울역에서 오늘 연설 제대로 못한 청년분들 다 모셔서 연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애국가 4절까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차렷! 애국가는 경건한 마음으로 부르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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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클로징 멘트 하세요. 우리 차강석 배우님께서 클로징 멘트 해주시겠습니다.
아, 네. 정말 오늘 그 집회가 있었고 행사가 있었는데 여기 나와가지고 정말 함께 해주신 모든 애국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어쨌든 저는 항상 하는 말씀이지만은 그 어디서 어디에 서 있든 간에 저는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같이 서 있다면은 저는 다 같은 애국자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보수도 언젠가는 다 통합하겠죠, 여러분! 그 시발점 우리가 만들어 봅시다. 아시겠죠, 여러분? 대한민국 만세! 정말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뺏기지 않고 지켜지는 그날까지 우리 끝까지 함께합시다. 감사합니다.
나가 뒤져라. 그따위로 선거하려면, 그따위로 선거하려면 나가 뒤져라, 나가 뒤져라. 선관위는 나가 뒤져라. 그따위로 선거하려면, 그따위로 선거하려면 나가 뒤져라, 나가 뒤져라. 선관위는 나가 뒤져라. 그따위로 선거하려면, 그따위로 선거하려면 나가 뒤져라, 나가 뒤져라. 선관위는 나가 뒤져라. 그따위로 선거하려면, 그따위로 선거하려면 나가 뒤져라, 나가 뒤져라. 선관위는 나가 뒤져라. 그따위로 선거하려면, 그따위로 선거하려면 나가 뒤져라, 나가 뒤져라. 선관위는 나가 뒤져라. 그따위로 선거하려면, 그따위로 선거하려면 나가 뒤져라, 나가 뒤져라. 선관위는 나가 뒤져라. 그따위로 선거하려면, 그따위로 선거하려면 나가 뒤져라, 나가 뒤져라. 선관위는 나가 뒤져라. 그따위로 선거하려면, 그따위로 선거하려면 나가 뒤져라, 나가 뒤져라, 선관위는 나가 뒤져라. 그따위로 선거하려면, 그따위로 선거하려면 나가 뒤져라, 나가 뒤져라, 선관위는 나가 뒤져라.